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영상은 교과서 76페이지부터 나와 있는 2단원 창의적 읽기, 소제목은 도전할 것이 없는 놀이터 관련 강의 영상입니다. 본문 읽기 전에 화면을 좀 볼까요? 옛날 놀이터 특징 뭐 이런 거, 이런 제목으로 옛날 놀이터의 실제 사진을 모아놓은 글인데요. 한번 살펴볼까요? 저 옛날 놀이터에 타이어들이 막 매달려 있죠. 여기 막 군대 유격 훈련하는 것처럼 여기 뭐 사다리도 있고 하늘 사다리도 있고 타이어를 기어서 통과할 수 있는 것들. 또 요거 혹시 이거 해보셨나요? 이걸 정글짐이라고 하는데 제가 초등학교 다닐 때는 초등학교 운동장에 이게 꼭 있었거든요. 요 뒤에 보면 뭐 평행봉도 있고, 좀 요게 구름사다리죠. 매달려서 앞으로 가기도 하고 위에서 올라가가지고 아예 이 위에 이렇게 서 있기도 하고, 그 다음에 여기 빙글빙글 돌아가는데 애들 보면 다 발이 땅에 떠 있죠. 그래도 뭐 정글짐도 있고, 옛날 그네는 쇠사슬로 돼 있어서 뭐 사람을 물었다 뭐 이런 우스갯소리도 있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인가 보니까 저도 저희 집에 있는 8살, 10살 초등학생들과 놀이터에 어렸을 때 자주 갔는데 저런 놀이기구가 어느새 없어지고 안 보이더라고요. 자, 그 이유가 무엇일지 뭐 그것도 좀 추론을 해보면 좋을 것 같고, 또 이 글 속에서 글쓴이는 놀이터는 과연 어떤 형태고 어떤 모습이어야 하는지, 또 어떤 지향점을 가지고 있어야 하는지를 파악하면서 읽는 것이 요 글을 읽는 방법이겠습니다. 자, 그러면 본문을 읽어볼 텐데 여러분들 본문 같이 읽기 전에 잠깐 강의를 멈추시고 교과서에다가 형식문단 구분을 한번 해보세요. 우리 형식문단이 총 11개가 나옵니다. 자, 다 구분하셨죠? 자, 그러면 1번 문단부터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놀이터에서 생기는 아이들의 부상은 두 가지 유형으로 나눌 수 있다. 하나는 회복이 가능한 수준의 부상이고 또 하나는 회복이 어려운 수준의 부상이다. 좀 전에 살펴봤던 그 사진에서는 간혹 회복이 어려운 수준의 부상이 막 나오고 그랬겠죠. 뭐 거꾸로 구름사다리에 무릎 걸쳐가지고 매달려 있다가 뭐 떨어진다거나, 혹은 지금처럼 뭐 그 놀이기구 점검을 철저하게 하거나 그런 시절이 아니었기 때문에 뭐 때로는 부서지기도 하고, 또 막 이렇게 기어오르다가 떨어지기도 하고, 그 팔 부러지고 다리 부러지고 이런 친구들이 선생님 학교 다닐 때는 꽤 많았거든요. 어쨌든 요즘은 뭐 그런 걸 많이 볼 수는 없는데, 자, 여기서 말하는 회복이 가능한 수준의 부상은 아이들이 놀다가 피부에 작은 상처가 나거나 뛰어다니다가 넘어져서 무릎이 까지는 정도의 경미한, 아주 작고 가벼운 부상을 의미한다. 우리는 회복 가능한 수준의 부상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열린 태도를 보일 필요가 있다. 저도 이 글을 읽으면서 아, 다행이다, 잘했다 싶은 게 저희 집은 애들이 넘어졌을 때 일으켜주지 않아요. 그래서 자빠졌을 때 아프겠다, 괜찮아? 물어봐주긴 하지만 제가 가서 아이고 일으켜주고 이놈아 이러면서 털어주고 그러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아이들도 넘어지면 쿨하게 일어나서 툭툭 털고 괜찮아 아빠? 이렇게 합니다. 자, 아이들이 놀이터에서 다른 아이들과 어울려 놀 때 적어도 이 정도의 부상은 예측할 수 있기 때문이다. 그러니까 아, 그 정도 다칠 수 있지라는 그런 좀 약간 열린 마음, 이런 게 필요하다는 겁니다. 자, 두 번째 문단. 그러나, 이게 중요하다는 얘기죠. 그러나 그물이 목에 걸린다거나 뭐 이런 일이 있을까? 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실제로 선생님이 그 당시는 국민학교였는데요. 국민학교 5학년 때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단체로 체육대회를 하는 곳에서 막 친구들하고 뛰어놀고 있었어요. 친구들하고 뛰어놀고 있다가 뭐 이렇게 뛰고 있는데 친구가 저를 잡는 것 같아요. 이렇게 뒤에서 막 목이 막 끌리는 느낌인데 잡히면 안 되니까 제가 힘으로 막 밀고 나갔어요. 그랬더니 뒤에서 어른들의 비명소리가 막 들려요. 막 이런 소리가 들리다가 우당탕 이런 소리가 들리더라고요. 자, 알고 보니까 왜 그 체육대회 날 이렇게 천막 치는 거 있죠? 그 천막 치는 거에 날아가지 말라고 이렇게 그 줄로 연결해서 땅에 못으로 박아놓은 거에 제가 이렇게 목이 걸린 거예요. 목이 걸렸는데도 친구가 잡는 줄 알고 그냥 쭉 밀고 나갔던 거죠. 그래서 이 천막이 그냥 무너졌는데 그 밑에 있던 어른들이 막 어 하면서 굉장히 놀라시고 다치기도 하시고 그랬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일들은 예측할 수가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물이 목에 걸린다거나 난간이 허술해서 떨어진다거나 하는 것은 회복이 어려운 심각한 부상에 속한다. 그래서 그때가 가을이었는데 제가 이듬해 봄까지 여기다가 반창고 붙이고 다녔어요. 목 잘릴 뻔했던 거죠, 뭐. 자, 이런 부상은 애초에 일어나지 않도록 그 위험성을 모두 제거해야 한다. 그러니까 여기 줄이 있으면 근처에 뭐 팻말 같은 걸 박아가지고 위험 뭐 접근하지 마시오 이런 데든지, 애들이 뛰어다니면 뛰어다니지 말라고 어른들이 좀 얘기를 해준다든지 그래야 되는데 뭐 어른들이 그렇게 하시지 않고 그냥 그저 자기들 노는데 바빠가지고 그랬던 일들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어쨌든 일어난 거는 뭐 어쩔 수 없잖아요. 그 일어난 게 어쩔 수 없는데 그때 만약에 그 이런 부상이 발생했다면 어떻게 대처하느냐가 중요하겠죠. 그래서 발생 원인을 파악하고 다시는 이런 사고가 생기지 않도록 놀이터의 설계, 시공, 실제로 만드는 걸 시공이라 그래요. 관리를 철저하게 재점검해야 된다. 그러니까 설계가 잘못됐는지, 만드는 과정에서 부실하게 만들었는지, 혹은 만들어 놨지만 관리를 똑바로 안 했는지, 이런 것들을 철저하게 재점검해야 회복할 수 없는 그런 부상을 예방할 수 있다는 것이죠.
다행히 우리나라는 놀이터 안전 규정이라는 것이 마련되어 있어서 대부분 놀이터에서 위험 요소가 걸러져 있다. 저 근처에 뭐 초등학교나 유치원 놀이터 한번 가보세요. 여기 뭐 기구도 몇 개 없어요, 이제. 그러니까 놀이터 안전 규정에 의해서 우리나라는 위험 요소가 다 걸러져 있는데, 자, 그것이 과연 100% 좋기만 한 일인지 다음 문단으로 이어나가면서 그 내용을 차차 살펴보겠습니다.